고추 먹게?
완전 자취밥상이네. 근데 진짜 맛있겠다. 밥 두 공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솔직히. <laughs>
두 공기보다 그냥 흰 쌀밥 먹고 싶다. 흰 쌀밥으로 한 공기. 응, 그지?
응, 얘가 편하다 아니다 말을 안 하니까.
<laughs> 이거 쓰면 될 것 같아. 됐어, 됐어.
와, 근데 진짜 엄청 비싸. 얼마인지 맞춰봐.
5,500원.
아니야, 7,500원이야.
더 안 먹었어요.
아이씨. 으로 상추랑 닭가슴살 소세지. 참기름 뿌리고 김가루. 아이, 뭐 맛은 뭐 아는 맛이겠지 뭐. 쫄면면이 좋은데. 먹고 한마디 하는 걸 찍어야지. 근데 또 네가 카메라를 의식하겠지.
우선 냄새는 맛있어 보여. 맛있다.
싫지도 않고.
양파는 매매야, 매매.
똑같이 해야지. 애기한테만 그렇게 하니까 가식적이지. 뭐 그렇게 가식적인 목소리로 말해? 어. 제가 성격이 급해가지고. 봤어, 봤어. 아니, 엄마 거, 엄마 거. 아니, 엄마 거, 엄마 좀 먹. 응. 자, 자. 말을 참. 헉, 엄마 봐, 엄마 봐.
아, 팔이 너무 길어, 이상하게. 팔이 너무 길다고. 찹스테이크 느낌?
맛있을 것 같아. 그때보다 훨씬 잘했는데? 양념이 훨씬 많던데.
몇 개 먹을 거야, 오늘은?
무슨 하나씩 먹으면 그걸 두 개나 먹어. 세탁기가 물이 담겨있는 게 한번 있는 것 같아. 아닌데? 그냥 그러니까 귀엽네.
아, 그냥 계란 홀더야.
가야 돼. 으.
이거 심영탁 그거 아니야? 또찌 파스포츠? 오늘은 닭 파티입니다. 배가 그렇게 많이 고팠어? 그러니까 아까 맘말 많이 먹었어야지. 땡깡 넣느라고. 아, 고구마나 줘? 여기다. 어때?
맛있겠네.
이거 잘 먹더라, 오빠가. 엄마가 넣어준 거에.
뭔데?
황태채 같은 거.
그래서 황태가 꺼내져 있었구나.
응.
음. 또 없어요? 감사합니다. Thank you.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안돼 안돼.
왜 오다가 가?
안돼 안돼. 귀여워. 너무 귀여워.
그지? 반.
아니 뭐
야무지지 못하네.
노란네. 분위기에 막 혼자 취한 거야.
물 먹으면 원래 그런 거야.
그래?
물 먹는 하는 순간부터 마음의 감성이 차올라야 돼.
맛있겠다.
야, 주인공이야?
야, 왜 안 먹었어?
기다리느라.
빨리 염통 먹으셈.
짠.
프로인데?
부끄럽다고?
프로라고, 프로.
아.
피아로.
나왔어? 코만 나왔어?
얘 관중이네.
그래.
나 그냥 먹을게.
그래.
나 여기다 먹을게.
그래.
나도 여기다가 먹을래.
어. 출연해. 어쩔 수 없이 출연해.
얼굴만 빼고 출연할게.
아니, 너 얼굴도 나와야 돼. 너 힙하게 입은 거 찍어야 되는데. 그거 어쩌라고!
내 왕귀걸이도 찍어줄래?
<laughs> 아, 얘네 관중이네? 너 너무 웃겨.
나 왼쪽으로 가셔야 돼요.
야.
어머니.
야, 비밀이야.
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단 30분.
그래? 일로 와봐. 사진 찍자. 아니, 영상 찍자. 일로 와.
얼굴 안 나오는데? 이렇게 해야 돼?
노래 이제 그거 해야 돼. 이게 벨기에 쿠키구나. 내가 먹어버려야지.
어, 난 자연스럽게 해도 돼. 자연스럽게 하렴.
자연스럽게?
그게 뭐야?
그림자의 눈물.
안 돼.
알았어.
어.
이렇게?
나는 와플을 잘라서 먹겠어요. 아니, 난 지금 100이에요. <laughs> 창피해?
아니.
근데 왜?
내가 지금 뭐 하고 있나 해서. 내 여자친구 보면 참 속상할 텐데.
왜 속상해? 친구랑 노는 거지.
내가 지금 난 먹지도 않고 이러고 있는데. <laughs>
맛있어.
아, 그래? 아, 그치. 약간 데우는 소리가.
꺼도 돼.
그래?
꺼도 된다고. 아, 미친. 빠이빠이.
I've seen a lot of change, been through a lot of pain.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. But all will be okay, I move on each and every day. The past is where it stays, way back a year ago. I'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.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. I strive just to say I'm alright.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, I'm alright. Way back a year ago.